안녕하세요. 수의대 학년별 과목 속의 예과 1학년을 맡은 김가혁입니다. 예과라는 단어를 들으시고 많은 분들이 그냥 놀아도 되는 학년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저의 경험과 선배님들의 경험을 종합하여 정리해드리자면 예과 1학년은 놀면서 학점 관리가 가능한 마지막 학년입니다. 예과 1학년 학생들은 한 학기당 평균적으로 3, 4가지 정도의 전공 수업을 듣는데요. 전공 수업의 양만 보면 생각보다 공부량이 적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예과 학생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교양 학점을 이수하는 데 사용합니다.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전공의 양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저학년일 때, 특히 예과일 때 교양 학점을 모두 이수해 놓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그럼 이제 건국대 수의대 예과 1학년이 듣는 전공 수업에 대해 소개해 드릴 텐데요. 여러 가지 전공 수업들 중에 대표적인 4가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과목은 수의학개론입니다. 따단! 수의학개론은 앞으로 수의대에서 어떤 것을 배울지, 또 어떤 생활을 하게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의 소개를 받는 그런 과목이에요. 수의학개론에선 학교 생활, 앞으로 수의대 진로 방향, 또 연구실 탐방 등 학습뿐만 아니라 수의대 학교 생활의 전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수의학개론 강의 중간중간에 교수님의 자기소개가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과목은 유기화학입니다. 유기화학은 강의를 들으시면 아, 더 이상 고등학교 수준의 강의가 아니구나 하는 느낌이 딱 하고 오는 그런 과목입니다. 합성물의 구조와 종류, 또 합성 과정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우는 그런 과목이에요. 유기화학을 좀 더 잘하고 싶으시다면 화학2나 아니면 추가적인 화학 공부를 하고 오시는 편이 좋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과목은 수의용어학입니다. 수의용어학 시간에는 세부학, 조직학, 병리학 등 앞으로 배우게 될 과목들에서 쓰이게 될 단어와 용어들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고등학교 때는 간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liver라는 단어를 많이 썼었죠. 그런데 수의용어학 강의 시간을 듣고 난 뒤에는 hepatic이라는 단어를 더 자주 쓰게 되실 겁니다. 이런 전문 용어들을 사용해야 의학적으로 원활하게 소통이 된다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말은 거창하게 했지만 사실상 영어 단어 암기 과목에 가까우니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과목은 동물학입니다. 동물학, 와, 이름만 봐도 벌써 수의대 과목인 게 느껴지시죠? <laughs> 동물 분류와 생태에 관해 배우는 그런 과목입니다. 어류, 포유류, 양서류 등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또 어떠한 종들이 존재했으며 어떻게 진화해왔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사실 나중에 가면 너무나 많은 종들이 섞여가지고 와, 이런 종들이 있었어? 이런 게 나랑 같이 살고 있었단 말이야? 하면서 그냥 신기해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직접 설명한 과목 외에도 더 많은 과목들을 배우는데요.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 간략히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건국대 수의대 예과 1학년은 무엇을 배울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입학하자마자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강의만 들어서 그런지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를 드리지 못한 것 같아 매우 아쉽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른 학년 영상들도 올라오니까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해요.